안나 새끼들.
거기 있어 누구.
아, 이런.
어, 미안해. 아.
어쩔 수 없어. 버텨.
아.
아.
상민아, 세트는 뭐 선마해?
W.
W 선마 하는 게 나을걸? W 한 다음에 Q 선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약간 앞라인 좀 있으니까. 원래 근데 세트가 너무 안 좋은 게 걔가 지금 칼발 네, 들어왔다. 봐주자.
나이스 문수.
내가 먹었다 킬. 다행이다.
나이스다.
나 할 수 있는 게 전멸 그거밖에 없었다. 씨.
근데 그게 좋아.
야, 눈동자 한편 후려가지고 저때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이스 리드.
어시가 없는 게 에반데.
계속 여기 왔다. 그거 있어? 그거? 마오카이 2.
없는 것 같은데?
아, 던졌던데? 어, 여기 있네!
여기 끝에 있었나 보다.
그때 있었네.
이런.
뒤에 거 나왔어.
아, 분명 던지고 안 나오지? 이러겠네.
이거 드시죠.
먹어, 먹어, 먹어.
포킹 바로스.
강 나오면 싸움 걸어도 돼. 막고 있는 거보다는 거는 게 나아.
들어가서 2하고 어느 정도 맞다 W야 용건아.
아, 저 새끼가 너무 멀어졌어, 근데 바드가.
아,
6렙까지 기다리자.
강심 가도 되겠다 용건이. 강심 가고
하려고 그냥.
난 뭐 가야 되지? 템이 애매하겠다. 알았어. 뭔가 애매하긴 해.
그냥 무난하게 케인 루프 갈까도 생각 중이고.
아.
케인래프도 좋겠다.
있죠? 아.
어우. 더 할게.
요네, 아 요네래. 내가 요네래.
용건아 그거 바로 쓰는 거 아니야.
아, 바로.
저 개피. 아, 못 잡았다.
아, 나이스.
깰 수가 없네. 문수한테 쉴드 썼는데 사라졌어 바로.
뭐 온다 문수. 문수가 아니고 석준이구나.
용건아 그 W 위에 게이지 차고 나서 쓰는 거야.
어, 나 뭐 성급하게 썼어, 계속.
알파 노궁. 알파 노궁.
그냥 콤보 쓰디 쓰고 있어, 지금 계속.
뒤에 거 먹게.
나이스. 원딜 킬 먹은 거 좋아. 원딜 목소리 너무 좋은데? 어, 저기 여기.
뭐야?
뭔데?
아, 또 홈버식 우수네.
문수 키우기 간다.
킬 해야 돼.
아니, 이거 지금 계속 피아노 치트 또.
바루스가 좀 거슬리네.
저거 전멸, 뭐야, 나한테 지금? 둥덩이?
그 말팔 듯?
어우 씨.
어우, 씨, 진짜. 겁나기네, 진짜.
제 집 갔다 왔구나.
말바쿵 완전히 맞지?
아,
어, 아직 없을 듯?
아직은 없을걸?
한 20초 남았을 때.
알탄다.
아,
나 공 돌았거든? 거 이니시 걸 수 있을까 걸게.
나이스 나이스!
아, 뒤져버렸.
나이스 문수 키우기.
나이스.
문수 키우기 개굿.
야, 너무 좋은데 이거.
궁 각을 못 봤네, 쟤도.
워익 들어가면 내가 궁 써줄게.
그냥 누구 두어, 나 이거 궁 쓸 줄 모르니까 그냥 누구 두우면 쓸게, 그냥.
오케이.
차라리.
어, 들어오는 거 써도 돼.
어, 들어오는 거 써.
또 모르겠다, 나.
말파 같은 거 들어오면 그냥 던져버려.
알파 같은 거 그냥 두우면, 던져버릴게, 그냥.
어, 씨발.
아, 아깝다, W 했는데.
말판 잡았어?
죽어야 돼, 죽어야 돼.
아니, 그거네, 이거 클레드도 들어오면 그냥 던져버릴게, 그냥.
어, 좋은 생각이야.
그래. 달려오면 그냥 던져버려.
하려면 내가 던져버릴게, 그냥. 궁 써가지고.
그 클레드 궁이 다 써지고 너가 궁을 써야 돼. 그거나 저 저지불가야.
아, 그게, 그래? 응.
문수 지키기. 에헤헤헤. 병신. <laughs>
<laughs>
아니 룰루를 노려?
이거 그냥 이거 되겠는데?
나 이거 문수만 키울 거야.
이번 판 할만한데?
너 두어, 그걸 얘기하는 거지.
네, 룰루 한 이유다. 어, 뭐야 씨발.
근데 죽어야 돼, 이게.
나 3,800원 했어.
아싸! 나 지금 나한테 맞고 있어, 지금 계속. 클레드가 나 보고 있다?
아, 이거 스타만 아니었으면 상승이게 잡았을 텐데 아쉽다.
아.
아니, W 쿨이었어. W 쿨만 아니었어, 저건데. 말파잡 때 써가지고 하필이면.
용건아 3명 정도, 아니, 석준아 3명 정도 막아줘.
나? 아, 용건이?
석준이. <laughs>
지금 망한 사람이요.
내가 생각을 어떻게 막어?
야, 일단 내가 킬을 몰아먹어서 템은 잘 나오고 있거든?
아.
<laughs>
야, 이코다. 벌써.
룰루 따위가 뭘 해?
그 미녀한테 커져왔어 그냥.
뒷팀.
오, 잘 봤다. 어
아, 용건이한테 눌렸어.
와우, 씨발, 존나 아파요.
아, 애매한데. 말파 조심. 그나마 원딜이 자야라 다행이다.
뭐야, 아씨.
할 수 있는 거 진짜 많아, 자야로.
말 좋아.
먹었네. 아씨, 아깝다.
문수 대각선 무빙 좋았구요.
한 명이 맞아, 한 명이, 한 명이.
야, 이거.
온다?
그냥
터져버렸어, 말파궁에. 근데 자야가 프리 딜? 지렸죠?
나만 안 터지면 돼, 나는.
앞라인 너무 많아서.
아씨, 궁 쓰려고 했는데 그냥 <laughs> 엿먹하고.
아니, 저기서 문수를 잡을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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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에이.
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아, 예. 말파 말고.
진짜 단 한 번에 딱 터트릴 수 있는 거 말파밖에 없는데 말파도 문수 쉽게 못 노려.
이거 내가 데리고 갈게 그냥.
뭐 룰루도 있고 자야니까.
아, 또 콤보 치고 썼네.
이거 무슨.
개새끼야.
어딜 감히 문수를 노려.
어디.
<laughs>
아,
그래서 원딜 만나게 만들어줘야지.
아, 아파.
그래, 너한테 쓸 쉴드 없어.
어우 씨. Thank you. 어, 뭐야, 내가 실수 였어?
너한테 쓸 쉴드 없다고.
어, 씨, 이거 내 실수구나 그러면.
문수를 위해서 아껴둬야 돼.
룰루도 그냥 맨 뒤에 있어, 맨 뒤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룰루 앞에서 뭐 할 게 없어서.
야, 진짜 뒤에서 버프만 줘봐.
오케이, 오케이.
아씨, 이거 먹어줘.
나 지금 템도 순수하게 버프템만 가고 있어. AP템 안 가고 있어.
<laughs> 아니, 근데 원래 그게 맞아.
나 궁 8초야.
<laughs> 너가 조금 혼종으로 가는 거야, 서포트 할 때.
어, 원래 맞잖아? 생각해보니까.
아니야.
너 서포트 할 때 혼종으로 가잖아, 약간.
이거 마체테랑 뭐랑 가야 된다고.
<laughs>
<laughs>
아, 뭐하고 웃었지?
약간 AP 가지 않을까 생각하긴 했어, 나는. 석준이 성격이면.
나 문수 폼, 지금 문수 폼 보고 그냥 순수 AP 가기로 했어. 미카엘까지 갈 거야, 번이랑.
어, 아파, 씨.
궁 3초? 오케이.
응?
저 빠졌다.
어, 궁, 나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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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궁.
말파 나한테 박았어? 말파 콩 없어?
오케이. 오케이.
문수 나이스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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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 뒤로 타워 뒤로.
맞아 봐봐. 아.
버프 받으면서 천천히 kiting. 안 오네.
또라이 새끼들 아니야, 이거. 바드도 AD를 갔어.
치속을 들고 와서.
안 아파, 이 개새끼야.
싸움 걸어도 된다 이제.
말파 아직
그냥.
말파 없어서.
거야.
말파 녹을 때 걸어.
오, 얘 벌써 공됐어? 아우, 안 됐네.
한다?
네.
나이스.
여기?
위에 위에 위에. 원딜 보면서.
핵이 없으니까 금방 죽네.
이거 거짓을 문수를 노려.
나이스.
<laughs>
아,
아, 너무
버프 줘봐 버프.
룰루 존나 재밌겠다, 진짜.
든든하다.
룰루 존나 재밌겠다, 진짜.
재밌어. 문수 키우기 재밌어. 문수 존나 잘해.
너무 든든하다.
그니까.
야, 문수 2.5인분으로 만든다.
죽어. 이거 부수고 죽어. 이거 석철아 부수고 죽어. 부수고 죽어.
출발. 한 대만 더 때릴걸.
용광아 뒤로 빼.
메카 세트 하나 사고 싶다.
<laughs>
아, 술 기운 깰 때까지 좀 계속 이런 것만 해야겠다.
아, 술기운이야?
어, 나랑 용건이만.
야, 궁 뺐다. 게이득.
문수 가자.
얘가 그냥 산다 근데.
내가 최대한 버틸 만큼 버텨봤는데 20초 버텼는데 안 되나?
죽어, 이 새끼야!
나이스!
<laughs>
나이스!
드디어 각을 줬구나, 니가.
놀랍게도 할만하다.
날만해. 아주 좋아.
그냥 빼네.
이거는 무조건 얼심이다.
이렇게 많이 때렸거든? 요거만 살짝 먹어주면은. 얘 말파야? 말파 콩은 근데 없을 거야.
에?
네.
아, 나 실수했어. 잘못 나왔어.
또.
개새끼 빡쳐서 나한테 <laughs> 저거 썼다.
게이득인데?
완벽한 supporting이다. 무섭더니 바로 그냥 궁 써버리네.
아, 안 맞았네.
아니 이게 왜 막혀? 왜 막히냐고.
공반은 너무 좋고.
이거 나한테 갖고 있어? 아, 나한테 갖고 있어? 이렇게 세요, 이렇게 세요. 그냥.
오.
아, 쉴드.
나 템 완성됐어 이 개새끼들아.
아, 튼튼하다.
든든하다 우리 팀.
오케이.
아 근데 미니언 좀 내가 봤을
아, 맞아, 궁 없어. 나도 하나 맞을게.
오케이. 슬로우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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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변이.
아, 아깝다. 궁 썼는데.
빼야 될 듯?
영구야 못 도와줘 못 도와줘.
아, 나 아니야, 저 나 아니야.
정훈이.
정해, 정해, 정해.
어 그러네.
나 시간 본 거야, 시간 본 거야. 됐어 됐어.
공은 없고.
나 궁 10초.
오케이. 나 궁 35초.
하지 말라야 될 것 같아. 아 일단 용건이 오네.
아, 와.
에이 궁. 궁 없어?
궁?
어 씨.
없어, 없어. 나 15초.
나비.
다음 미카엘 갈게요.
궁 줘야 될 것 같은데?
빼볼래 빼볼래. 게임만 안 끝나면 되거든.
아예 구원 빼고 석준아 그 미카엘부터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내 생각에. 못 가나?
어, 그래?
아 템이 안 되나? 돈이 안 되나?
아, 구원 아직 안 사고 미카엘 바로 샀어.
아 오케이 오케이.
바로 그냥 되돌렸어, 그냥. 일단 게임 안 끝나고.
좀 위험하다.
아, 쟤 다 하면 다 살아있어가지고.
나 돈, 30원, 20원.
이거 게임 안 끝내려고 정훈이한테 궁 썼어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문수, 나 미카엘 있어? 문수 수는 없지?
응.
오케이. 그냥 바로 쓸게, 타이밍 되면.
말파 노플.
아이고.
나 죽여주면 너무 고맙지. 근데 안 죽었네?
나 피업템 나와서 저런 거 맞아도 돼 이제.
오케이.
아카이 온다, 이제?
나도 웬만한, 나도 있어.
어 피업해.
여기.
날라온다 날라온다 날라온다.
막, 클레드? 아, 계속 거의 안 돼.
나이스.
아, 문수 너무 잘한다.
못한다, 근데.
공격적으로 너무 잘한다.
어, 뛰었어. 뺄게.
음. 그래서 나 궁 있어?
이러면 이겼지. 야, <laughs> 바루스 씨발.
끝났어 이거.
진짜 게임하기 싫겠다. 아, 야, 타워 그거 될 줄 몰랐네, 여기.
아, 존나 세다.
정훈이 궁 박히자마자, 뭐야, 내 닦고 났다, 그냥.
진짜 지금.
<laughs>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바우스, 그래. 바우스 게임하기 싫어할 것 같은데.
이거 변수 없어 이거. 끝났어.
네. 이를 걔한테 걸어줘야지.
미카엘. 바로 미카엘 써었어.
나이스. 든든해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<laughs> 뭘 할 수 있는데.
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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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또 누구야? 말파, 말파, 말파.
뒤에 말파, 뒤에 말파.
나 끝나나? 아.
백선아 끝내줘.
아 씨발. 야야 2차 가자 상민아. 내가 너 문수처럼 만들어줄게.
<laughs>
저새끼 글렀어.
아, 나
나이스.
나이스.
때려왔다.
<laughs>